사백육십오 번입니다. 사백육십오 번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수열이 가나다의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오십 번째 항을 구하는 문제네요. 자, 보도록 하죠. 첫 번째 항이 이십이고요. 자, 그때 그 항의 값이 홀수이면 이러한 관계식, 짝수이며 다음 관계식에 대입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에이 일, 이것이 이십이다라는 이 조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자, 우리가 구하는 것은 두 번째 항입니다. 자, 에이 이를 구하고자 할 때 에이 일이 짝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즉, 에이 일이 짝수가 되면 여기에 대입을 해야 되겠죠. 따라서 이분의 에이 원 여기에 대입이 되면 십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, 자, 세 번째 항은 에이 이가 필요한 것이에요. 자, 에이 이 같은 경우도 또한 짝수입니다. 또 같은 이분의 십에 대입을 했을 때 오가 되는 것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네 번째 항은 에이 삼이 홀수가 되기 때문에 나에 대입을 해야 되겠죠. 따라서 삼 곱하기 오 플러스 일이 되므로 십육이 되는 것. 자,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오십 번까지를 찾을 것인데 여기에 해당되는 반복 또는 규칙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아직 그런 건 없기 때문에 계속 구해보도록 해야 돼요. 자, 오 같은 경우는 짝수였기 때문에 이로 나누면 팔, 짝수면 이로 나누어지고 에이 칠도 짝수이기 때문에 이가 나누어지면 이, 에이 팔까지 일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에이 구는 다시 홀수이기 때문에 홀수 여기다가 대입이 되면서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에이 십은 다시 또 이로 나누어지고 십일은 다시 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을 보면서 앞으로의 진행은 사, 이, 일, 사, 이, 일이 반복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봤을 때 에이 오십을 우리는 여섯 번째 항부터 계속 반복이 되는 꼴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오십까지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총 항의 개수를 삼으로 묶어서 사, 이, 일의 반복으로 살펴보면 되겠죠. 지금 사십오 개예요. 이때 삼으로 나누면 열다섯 개의 묶음이 있으면서 오십이, 에이 오십이 바로 사, 이, 일의 마지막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.